자, 오늘은 감독님 인터뷰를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장비에 대해서 궁금하실 분들이 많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한번 오늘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무대 감독이 어떤 장비를 쓰고 있는지 한번 설명해 주세요.
별다른 게 없는데.
그래도 저희 쓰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근데 요즘 시국이 시국이다 보니까 일단 <laughs> 마스크, 꼬리처럼 이렇게 항상 갖고 다녀야 돼요.
마스크. 마스크 필수죠.
<laughs> 마스크는 항상 갖고 다니셔야 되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입장하실 때 쓰셔야 돼요. 개인정보를 좀 가리고 이걸 꼭 쓰셔야 되고, 그래서 관객분들께서 이렇게 입장하실 때 조금 평소보다는 오래 걸려요. 한 2배 이상은 좀 걸리는 것 같고, 요거는 칼, 맥가이버고요. 혹시나 뭐 순간적으로 빨리빨리 뭘 잘라야 되거나 소품 같은 거를 뭐 급하게 무대 백에서 이제 공연 중에라든지 아니면 뭐 셋업 때 필요하니까 항상 차고 있고, 이거는 후레쉬. 후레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출연진들의 안전을 위해서도 있고, 저희가 이제 무대 셋업이나 그런 거 할 때는 거의 이렇게 암전 속에서 하다 보니까 필요할 때 급히 사용하도록, 그다음 무대 백 같은 데서 이렇게 이동 경로 같은 거 출연진들한테 안내해 드릴 때 그럴 때 쓰는 거고, <clears throat> 양쪽에 이렇게 있는 거는 파우치예요. 파우치라서 안에 잡다한 게 많아요. 일단 여기는 수첩이 있고요. 그다음 급히 뭔가 메모를 해야 될 때 <laughs> 볼펜 당연히 뭔가를 쓸 때, 그리고 낚싯줄이 있어요. 낚시를 즐겨 해서라기보다 이렇게 여기 앞에 보시면 빠텐 같은 데에다가 무언가를 이렇게 고정시키고 이렇게 달 때 사용을 보통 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테이프예요. 많이 보셨죠? 이거 병원에서도 많이 쓰는 테이프인데, 이거는 이렇게 출연진들이 이어 마이크를 사용하실 때, 핀 마이크를 사용하실 때 이렇게 막 스카치 테이프나 그런 걸 붙이면 안 되고 이렇게 살색 피부톤이랑 최대한 비슷한 걸로 맞춰서 하기 위해서 갖고 있고, 그리고 여기는 저희 뭐 작업할 때 쓰는 장갑, 막장갑이 하나 있고, 그다음에 요거는 케이블 타이예요. 케이블 타이, 이것도 뭔가 고정시키고 할 때 사용을 하고, 여기는 전기 테이프라고 해요. 검정 색깔 전기 테이프. 이건 저희 마킹 테이프, 이렇게 플로어에다가 이렇게 무용수가 암전에서 찾을 수 있도록 마킹을 해주거나 아니면 소품의 위치라든지 무대 세트의 위치 같은 거를 이렇게 위치를 정확하게 알아보기 위해서.
그리고 요거는 장비 가방인데 이렇게 테이프들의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 요거는 야광 테이프입니다. 그래서 요거도 이제 불빛을 받으면, 지금은 이렇게 야광빛이 안 도는데 여기다가 이제 불빛을 이렇게 맛있게 먹여주면 이렇게 야광이 살아옵니다.
오, 되게 신기하네요.
굉장히 어색하셨습니다. <laughs> 굉장히 어색하셨고, 요거는 대포 테이프라고 합니다. 대포 테이프, 뭔가 라인들을 이렇게 전선들이라는 그런 걸 정리할 때 사용하는 대포 테이프이고, 요거는 플로어 테이프라고 이 플로어들 이제 마감 같은 걸 할 때 사용을 합니다. 마감을 할 때 혹시나 뭐 플로어가 중간에 찢어진 곳이 있거나 하면 요걸로 보수 작업도 하고요. 그 다음에 별거 없어요. 다 마킹 여러 가지 종류들이 있는데 그냥 다 사용을 합니다. 여기 있는 테이프 뭉치들은 이걸 보통 한 번 공연 갈 때는 거의 다 사용하는 것 같아요.
이게 굉장히 비싼 걸로 아는데 되게 비싸죠, 이게 테이프가.
그죠. 막 싼 건 아니에요. 싼 건 아니고, 요것도 뭐 한 롤에 라인 테이프 같은 거는 뭐 4,000원? 비싼 거는 뭐 6,000원짜리도 있고, 싼 거는 뭐 2, 3,000원짜리도 있는데, 그래도 싼 거 쓰기에는 또 좀 그렇기 때문에 괜찮은 걸 어느 정도 항상 사용하는 걸 사용을 하고, 그러니까 거의 여긴 잡동사니에요. 요거는 이제 낚시 찌인데요. 야광 스틱이에요. 그래서 마킹 같은 걸로 이제 야광 같은 걸로 부족할 때 이제 무대 백 같은 데서 항상 후레쉬를 붙일 수가 없기 때문에 야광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줍니다. 그리고 뭐 여기 가위도 있고요. 이거 S자 고리도 있고, 뭐가 굉장히 많은데, 그다음에 요거는 뭐 립바도 있고 여러 가지 많습니다. 다 사용합니다. 아, 그리고 청결을 위해서 <laughs> 손소독제.
저 소독제 필수죠, 요새.
네. 지금 여기 이렇게 북들이 들어가 있는데, 출연진들 이렇게 사용하시기 위해서 지금 세팅을 조금 해놓은 거고, 저희 이제 방역을 위해서 이렇게, 네. 짜잔! 이렇게 있고 별게 없습니다. 네. 설명할 건 많은데 이거 어려우니까.
이건 나중에 자세하게 설명 한번 드리는 콘텐츠 한번 찍어볼게요.
앞쪽으로 빠져서 네, 그럴까요? 좋습니다. 선생님, 그리고 뒤에 빠지면 계단 내려갈 때 이거 장비 불편하시면 일단 위에다 풀어놓으셔도 돼요. 풀면 상관없으니까 네, 뒤에 일단 풀어놓으셔도 상관없어요. 일단 그것도 리허설 때 한 번만 체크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 선생님. 네. 오케이.
근데 이거는 무대 소품 준비하는 건가요?
네, 지금 무대 세트가 있는 팀이 있어가지고 지금 설치를 하고 있어요. 네.
그러면 무대 실전으로 들어가시면 이런 것들이 실수나 그런 게 발생하게 될 때는 어떻게 되죠?
그런 일이 최대한 없도록 <laughs> 해야죠. 그래서 저희도 리허설을 두 번, 세 번씩 하면서 그거에 대한 오차를 최대한 줄이는 거죠. 그러면 또 그 상황에 맞게 또 대처를 해야 되는데 그거는 또 뭔가 경력이랑 센스에서 나오는 대처 상황. 그렇게 뭐 딱히 뭐 요렇게 됐을 때 어떻게 대처해라라고 매뉴얼을 만들어 놓지는 않아요. 최대한 그거에 대해서 최대한 공연에 피해가 안 가게끔 관객들이 모르게끔 하는 게.
그러면은 이 부분은 실전에서 느껴야 되는 부분이겠네요.
그죠? 그래 실전이라고 본 공연 때가 아니라 리허설 때랑 셋업 때 항상 순차적으로 체크를 해야 되고 그다음에 계속 저희는 항상 머리로 시뮬레이션을 돌려요. 여기서 이런 사고가 발생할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 실 같은 거 사용하면 실이 끊어질 수도 있겠다라는 거에 대한 시뮬레이션을 또 돌리는 거고 그거마다 순차적으로 하나씩 달라요.
네, 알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공연이 끝나가지고 스트라이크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쓰레기를 분리수거하러 갈게요.
여기 있는 거 여기다 버리라는 거네.
응, 맞아.
아, 큰일 난 거 없지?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찍는 게 벼슬이야, 아주. 찍는 게 벼슬이야. 카메라 꺼. 카메라 꺼, 빨리. 카메라 꺼. 찍는 게 벼슬이야, 아주. 이씨. 찍는 게 벼슬이야, 아주.
90년대 스타일.
이렇게 이것도 해줘야지. 뒤로 빠졌다가 들어왔다가.
그리고
그것도 해줘야지. 편해 보인다. 선배님. 편해 보이시네요, 선배님.